오염된 공기, 암울한 도시, 그리고 방독면을 착용한 사람들의 모습. 이제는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보아왔던 영화 속 세상이 아닌 어쩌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미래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산소가 없다면 단 일 초라도 살아가기 힘들죠. 이건 인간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생명체에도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인간은 호흡이라는 숨쉬는 과정을 통해서 외부의 공기를 끊임없이 들어 마시고 체내의 공기를 밖으로 배출합니다. 이렇게 공기를 마시는 이유는 공기 중에 포함된 산소를 지속적으로 체내로 유입시키기 위한 것인데요. 그건 바로 인간의 기본 생명 단위인 세포들이 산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기네스 세계기록 보유자인 오십사 세의 부다미르 부다 쇼바트가 크로아티아 시사크에 있는 수영장에서 이십사 분 삼십삼 초 동안 숨을 참아내어 신기록을 수립하였다. 이는 종전의 자신 기록인 이십사 분 십일 초보다 이십이 초를 갱신한 기록이었습니다. 해녀들의 평균 잠수 시간은 일 분에서 길게는 삼 분까지 가능하며 일반인의 경우 삼십 초에서 구십 초까지 숨을 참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숨을 참고 본인이 얼마나 산소 없이 버틸 수 있는지 시험해 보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질식의 위험 속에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질식의 위험 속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산소의 농도가 공기 중에 얼마나 남아있느냐는 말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활동하는데 가장 이상적으로 느끼는 산소 농도는 약 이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산소 결핍은 공기 중 산소 농도가 십팔 퍼센트 미만인 상태에서 산소가 결핍된 공기를 흡입함으로 생기는 증상으로 이를 자각하기 시작하는 정도는 산소 농도가 십육 퍼센트일 때부터입니다. 산소 부족은 인체의 최대 산소 소비기관인 뇌의 기능 저하를 가져오고 뇌세포 손상에 의한 기능 상실로 이어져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혈액 속에 일정량의 산소 기체가 녹아있어 뇌로 혈액과 함께 산소를 공급해 줌으로써 산소를 필요로 하는 뇌가 지속적인 활동을 하게 해주는데, 산소 결핍이 일어나면 혈중 산소 농도가 감소되고 뇌로 가는 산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이다. 지구상의 평균 공기 구성비는 산소 이십일 퍼센트, 질소 칠십팔 퍼센트, 기타 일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타에는 아르곤, 이산화탄소 외 많은 종류의 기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구상에서 산소 농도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그곳은 지구의 허파라 불리는 브라질 아마존강 유역으로 그 농도는 이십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의 산소 농도는 사람이 거의 피로를 느끼지 못하는 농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라스베가스를 비롯한 유명 카지노에서는 산소 발생기를 설치해서 실내 산소 농도를 항상 이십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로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피로를 못 느끼고 마냥 게임을 즐기도록 하기 위한 꼼수인 거죠. 그래야 매출 또한 팍팍 늘어날 수 있을 테니까요. 산소 농도가 높다는 건 결국 인간의 정신 건강 상태에도 이로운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인데, 그래서인지 말기 암 환자 같은 시한부 환자들이나 난치병 환자들에게 공기 좋은 숲속 요양이 최고의 치료제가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산소 농도가 마냥 높은 것이 좋은 것인가? 그건 또한 아니라는 겁니다. 단시간 내에 산소 농도 증가는 운동 능력 향상과 피로 회복에 긍정적 반응을 가져오지만 산소를 장시간 너무 많이 마시면 산소 중독이 발생하여 인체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으며 노화 촉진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닌 듯 싶습니다. 결국은 인간이 호흡하는데 익숙한 산소 농도가 요구되지 않을 때 인간의 몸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그 양이 부족할 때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진행 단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산소 농도 십 퍼센트일 때 맥박 속도 증가, 판단력과 인지력 저하, 입술 변색. 산소 농도 팔 퍼센트이면 졸도 혼수 상태 및 의식불명 상태 팔 분 경과 치명적. 산소 농도 육 퍼센트에선 사십 초 이내 의식 상실, 호흡 중단, 사망. 호흡이 정지되고 사 분이 지나면 살아날 가능성은 절반으로 줄어든다. 그리고 육 분 이상이 되면 생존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만약 질식으로 의식을 잃은 사람을 빠른 시간 안에 구조한다고 해도 언어장애, 운동장애, 시야 협착, 환각, 건망증 등이 남을 수 있다. 산소결핍 증상을 느끼게 되면 이미 위험에 빠져 있는 것이다. 이렇듯 우리가 평상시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였던 것들의 소중함이 얼마나 큰지 한 번씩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산소의 소중함을 우리는 결국 고산지대나 가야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